안녕하십니까. 저는 에이덴 대표 하재준이라고 합니다. 오늘 여러분께 설명드릴 머신은 이태리 씨메사의 제품입니다. 이태리 씨메사는 12가지 모델 정도를 양산하고 있는 굉장히 큰 규모의 신뢰 있는 회사입니다. 지금 이 제품은 이태리 씨메 그 모델들 중에 C505라는 제품인데요. 좀 보시다시피 이렇게 10가지의 칼라가 있으면서 또한 지금 보시는 것들은 유광인데 무광 칼라가 또 가능합니다. 그래서 무광 10가지, 유광 10가지, 총 20가지의 칼라를 선택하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전체 그 스펙은 12리터의 보일러 용량에 3kW의 전력 소모량을 가지고 있는 고효율의 굉장히 그 좋은 기계입니다. 우선 특징으로는 스팀봉은 보시다시피 360도 회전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미세 조절도 가능하고요. 12리터의 그 보일러에서 나오는 안정적인 그 스팀이 굉장히 그 스팀을 내시는데 쉽게 돼 있습니다. 그 다음에 버튼 5가지의 기능은 중간 버튼이 프리 버튼이고요. 그 다음에 왼쪽 버튼을 껐다 키시면은 pre-infusion 기능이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바로 이 상태에서 첫 번째와 세 번째 버튼을 누르셨을 때 오토 클리닝, 자동 세척 기능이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보시다시피 LED 앞쪽과 그 다음에 뒤쪽 패널에도 이렇게 LED 등이 들어와서 좀 여러 가지 그 좀 장면을 연출을 하고요. 그 다음에 보이시지는 않겠지만은 요 중간에 버튼이 하나 있는데 요거는 그 수동 추출 버튼입니다. 사용을 하시는 중에 기계 이상으로 인해서 작동이 안 될 때에는 이 중간 버튼을 누르셨을 때 강제 추출이 가능한 그런 버튼입니다. 그 다음에 요 등은 지금 켜져 있지는 않은데 보일러 물이 적게 들어갔을 때 이 저수위 경고등 그렇게 되어 있고요. 그다음 보시다시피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톨컵 버전으로 지금 그렇게 이루어졌습니다. 지금 보시다시피 안쪽이 굉장히 편한 구조로 되어 있는데 우선 요 드레인 박스가 다른 머신들은 손님들이 직접 빼시기가 힘듭니다. 그 엔지니어들이 육각 렌치로 조여져 있기 때문에. 근데 요거는 요 밑으로 손을 집어넣으셔서 간단하게 볼트 너트를 풀리셨을 때 요 그 드레인 박스를 쉽게 분리하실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게 드레인 밸브입니다. 그 보일러 내부에 있는 물을 빼실 수가 있고, 요 아래쪽은 요렇게 수동급수, 그 일시적인 그 압이 어떤 그 막힘 현상이나 아니면 압이 약한 곳에서 물이 안 들어갔을 때 눌러주셨을 때 강제 급수가 되는 그런 방식입니다. 그리고 on off 스위치는 노출이 안 돼 있고 아래쪽으로 엄폐가 돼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습기나 물에 의해서 보호가 돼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전체적으로 굉장히 편하게 구성이 돼 있습니다.